자, 어쨌든 윤 대통령의 대국민 담화, 이제 여론의 반응은 어떨지, 물론 이제 온전히 반영된 여론은 아닌데 갤럽의 여론조사 오늘 아침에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화수목 기자회견이 이제 반영 안 됐다고 봐야죠.
이 삼천 명 반영이 됐다고 갤럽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이 삼 일 중에 마지막 하루 그것도 삼천 명 정도가 반영이 됐다.
예. 음, 마지막 하루 정도 걸쳤다고 봐야 되겠죠.
예, 예.
아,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 표본 오차, 다시 최저치입니다. 십칠 퍼센트. 부정은 칠십사 퍼센트.
아, 삼백 명 정도가 반영이 된 거군요.
아, 그렇게 했죠.
예, 예, 삼백 명 정도가 반영이 됐다.
예. 예.
예.
아, 다음 주는 아마 더 나빠지지 않을까 이런 예측도 할 수 있는데 이 십칠 퍼센트라는 수치 아시다시피 이천십육 년 시월 말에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태블릿 피씨가 나왔던 그 시점의 수치와 똑같습니다.
예. 지금 그 엠블렘 퍼블릭에서도 이미 지난주에 십칠 퍼센트 예, 최저 지지율을, 최저 지지를 보였죠.
예.
그랬으니까 면접조사에서 이제 십칠 퍼센트가 두 번째 나온 겁니다. 이 갤럽까지. 근데 갤럽에 만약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표본조사에서 삼백 명 정도밖에 반영이 안 되고 나머지 칠백 명은 기자회견을 못 본 상태에서 그 응답을 한, 한 것이라면 제가 보기로는요, 다음 주 금요일에는 더 추락을 할 가능성이 있다. 뭐 한 십오, 십육 퍼센트 아니면 십오 퍼센트로 더 추락할 가능성이 있고, 문제는 많은 전문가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재임 중에 십 퍼센트대로 추락을 하게 될 경우에 정권 재창출은 물 건너가는데 특히 십오 퍼센트까지 무너져 버리면 음. 문자 그대로 정권이 허약해져서 언제 어떻게 하야 정국이 벌어질지 모른다, 이런 말을 한단 말이에요.
예.
아마 그렇게 되면 지금 민주당에서 기대하는 것은 하야가 아닙니다. 개헌을 해서 임기 단축하는 그, 어, 이게 뭐 사 년 중임제라든지 아니면 내각제라든지 다른 그 통치 구조로 바꾸자.
예.
그렇게 되면 이재명은 최종 선고를 받지 않고 다시 출마할 기회를 잡을 수 있지 않겠느냐. 이걸 지금 기대를 하는 거예요. 하지만 이재명과 확실히 다른 그죠. 트럼프는 도널드 트럼프가 이제 네 개 혐의로 재판을 받고 선고를 받기 전에 대통령이 당선이 되어버리는데 범죄의 질도 다르고 형태도 다르고 그리고 기소된 그 시기도 다르고 완전히 다릅니다.
예. 변호사님, 저희가 여론조사 늘 열심히 보시니까 제가 예, 분석을 좀 맡기는데 정당 지지도도 저희가 보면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이때까지 정당 지지도가 이제 국민의힘이랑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도가 뭐 어려운 말로 디커플링 따로 놀았잖아요.
예. 예.
근데 지금 보니까 국민의힘의 지지율이 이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민주당은 삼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갔고요.
올라갔고 국민의힘은 삼 퍼센트가 떨어졌죠.
예.
이 삼십, 삼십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삼 퍼센트 포인트 떨어져서 이십구 퍼센트 포인트 됐는데, 근데 난 그건 큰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 부분은. 예. 이, 예.
왜 그런가 하면 오차범위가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이거든요.
아, 예.
그래서 육 점 이 퍼센트 포인트 안에서 놀고 있으면 사실 그건 큰 문제는 아니다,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 진짜 큰 문제는요, 지금 한번 보세요.
그렇죠. 음. 음.
이번에 더 그 이공삼공부터 시작해서 오공까지 더 추락을 했습니다. 이십 대의 지지율, 그리고 열여섯 살부터 스물아홉 살까지가 무려 십일 퍼센트로 완전히 깔아앉았어요.
예.
그리고 삼십 대는 십 퍼센트, 그리고 사십 대는 지난번에 뭐 육 퍼센트까지 떨어지는데 이번에 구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칠십 대도 사십 퍼센트 지지를 보이다가 이번에 삼십 퍼센트 초반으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삼십사 대 오십입니다.
예, 삼십, 예, 삼십사로 떨어졌거든요.
예.
전 연령대에서 지지자보다 반대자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리고 전 지역에서 지금 지지자보다 반대자가 많습니다.
예.
다만 지지자와 반대자가 비슷비슷한 것은 그 어떤 분류인가 하면 국민의힘 당원으로서 맞아요. 판단을 하면 지지자, 윤석열 정권 지지자와 반대자가 비슷비슷하고 지지자가 조금 많아요.
사십칠 대 사십사. 예.
조금 많아요. 이러니까 이걸 딱 보면 황당하죠. 무엇보다도 지금 이십 대, 삼십 대 같은 미래 세대의 지지를 처음에는 참 많이 받았단 말이에요. 윤석열 공정과 상식 이래, 이러면서 윤석열 정권이 이십 대의 지지를 많이 받았는데 그 이십 대가 이제 십 퍼센트로 완전히 추락을 해버렸으면 이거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
예.
음? 앞으로 과연 정권 재창출이 가능할 것이냐. 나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지금이라도 어차피 나는 보수가 그, 예, 새롭게 흩어져 모여 뭐 새로운, 예, 민주당은 어차피 정치지형이 바뀝니다.
예. 정치 지형에 크게 변화가 오실 거라고 하셨어요. 이때까지. 예. 알겠습니다.
민주당은 당장 사백삼십사억 원 대선자금 보전할 사람이 없기 때문에 민주당 자체가 없어질 거예요.
전 변호사님. 예. 알겠습니다.